엠비씨의 인기 예능 프로그램 전지적 참견 시점은 연예인들의 일상을 매니저의 시점에서 바라보는 관찰 예능으로 이천이십사 년 이월 이십사일에는 걸그룹 르세라핌의 멤버 사쿠라와 김채원이 게스트로 출연하고 방송 구성에 맞춰 르세라핌을 담당하는 매니저가 등장하였습니다. 인상적인 장면이 많이 나왔는데 일단 오인조 걸그룹을 케어하는 매니저가 남자 매니저 두 명, 여자 매니저 두 명 등으로 총 네 명이었으며 스케줄에 따라 남자 여자 매니저 한 명씩이 이인 일조가 되어 오전 오후 혹은 격일 근무와 같이 로테이션 제도로 일을 한다고 소개되었습니다. 사내의 헬스장이나 구내식당 등은 이미 여타 중대형 기획사에서도 많이 소개가 되었던 부분이라 규모 등의 차이를 제외하면 익숙한 장면이었습니다. 하지만 가장 인상적이었던 장면은 사내의 의료시설과 수면실이 있고 춤을 추어야 하는 아티스트 개개인의 건강 상태를 꾸준히 체크하면서 건강에 문제가 있었던 부분은 지속적으로 전문 인력이 케어를 담당하는 모습이었습니다.
그 멤버들, 멤버분들 컨디션만 한 번만 알려주세요.
보라 씨는 원래 그 햄스트링 올라왔던 거 안 좋아서 일단 약은 다 먹을 거는 그
허벅지?
근육이 안 되나.
야, 이, 이 회사 대박이다.
지난번에 어깨 좀 아프다고 했어가지고.
소심해.
우리 컨디셔닝 좀 받는 게 어때요? 우리 컨디셔닝 좀 받는 게 어때요?
컨디셔닝?
몸을 많이 쓰다 보니까.
야, 이렇게.
아, 저 이렇게 전문가가 이렇게 해주시는 거예요?
네, 해주세요.
케이팝 산업이 아시아에서 하나의 장르로서 카테고리화에 성공하고 bts를 비롯해서 서구권에서도 큰 영향력을 가진 아티스트가 등장하게 되면서 일본을 비롯해 서구권의 국가에서도 케이팝 육성 시스템에 대한 분석 방송과 다큐가 다수 제작되었습니다. 일, 이 년은 우습게 느껴질 만큼 장기간의 연습생 경쟁 육성 시스템으로 선별된 이들이 완성도 높은 칼군무를 선보이며 무대에 서는 것을 비롯해 케이팝의 전문 인력들이 수십, 수백 명이 한 팀이 되어 하나의 그룹을 온전하게 프로듀싱하는 과정이 조명되어 왔습니다. 그러나 종종 건강상의 이유로 활동을 중단하거나 아예 그룹 활동을 그만두게 되는 경우가 생기면서 미성년자 연습생들이나 데뷔 아티스트들을 대상으로 하는 혹독한 육성 시스템에 대한 비판론도 대두되어 오기도 했습니다. 해외 언론들은 이에 대한 문제점을 지적하는 기사나 인터뷰를 꾸준하게 시도해온 것도 사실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문제점을 어느 정도 해결하기 위해 시스템적인 변화를 시도하고 있음이 이번 르세라핌을 조명한 예능에서 드러났다는 점은 꽤 고무적이라 할 수 있습니다. 케이팝 업계 역시 수십 년의 역사가 쌓이면서 그간 아티스트들에게 발생했던 각종 사건 사고들을 되풀이하지 않기 위해 변화를 시도해오고 있는 것이 사실이고 몇몇 대형 엔터사들은 심리상담 창구를 자체적으로 운영하고 있음이 아티스트들의 발언을 통해 알려질 정도로 변화가 시작되는 중입니다. 사실 이번 하이브의 시스템이 공개된 것의 가장 큰 의의는 일단 국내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기획사의 아티스트 케어 시스템이 공개되면서 어느 정도 케이팝 업계의 아티스트 케어 시스템에 조금씩 변화의 바람을 불어넣어 줄 수 있을지 모른다는 기대감이 생겼다는 것입니다.
물론 이러한 시스템화를 위해서 드는 비용이 워낙 만만치 않아서 당장 모든 기획사가 표준 모델로서 적용하기는 어렵겠지만 이러한 케어 시스템을 갖춘 기획사가 존재한다는 것만으로도 케이팝 업계 전반에 주는 영향력을 무시할 수는 없습니다. 과거 대형 엔터사들이 특정 아티스트의 큰 성공 이후 자체 사옥을 꾸리고 사옥 안에 사무실, 녹음실, 안무 연습실, 보컬 연습실, 헬스장 등을 꾸려나가자 뒤를 이은 중형 규모로 불리는 기획사들도 여건이 되는 한 자체 사옥 안에 최대한 비슷한 시스템화를 구축하려 노력했듯 이번 하이브의 아티스트 케어 시스템화는 향후 케이팝 업계 전반을 바라보는 수많은 해외의 부정적인 시선들을 어느 정도 변화시키는 역할을 할 수 있을 것으로도 보입니다. 물론 모든 기획사가 완벽한 것은 아니라서 여전히 비판을 받는 부분도 있을 것이고 아티스트 케어에 있어 사건 사고가 아예 없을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시스템적으로 변화를 시도하고 있다는 점 자체는 매우 고무적이라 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하이브 산하의 수많은 계열사 아티스트들도 같은 케어를 받을 것이라는 점을 생각하면 생각보다 이 하이브 시스템의 혜택을 누리는 아티스트 규모는 제법 많을 것으로 보입니다. 현실적으로 대형 기획사가 아니면 이러한 체계적인 아티스트 케어 시스템을 모두 구축하기란 매우 어려울 것이나 완벽하지는 않더라도 어느 정도 비슷하게라도 동참하려는 움직임이 생겨난다면 그간 해외에서 부정적으로 바라보던 케이팝의 혹독한 트레이닝 시스템이 가지는 문제점이 어느 정도 완화되는 결과를 낳을 것으로도 기대됩니다. 향후 하이브 이외의 기획사들도 이러한 그룹 멤버들을 세심하게 케어하는 시스템화를 참고하여 조금씩 케이팝 육성 시스템의 어두운 면으로 지적되던 부분들을 줄여나갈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됩니다.